야, 한예슬.
왜 불러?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오, 오야지.
피카츄?
네, 인생 고도전. 이 기본 고도 오 고도에다가 예, 추가로 어, 일부터 십 중에 랜덤으로 나오는 숫자만큼 더 그만큼 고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딱 뜬 만큼만. 예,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갈게요. 가자! 일곱 번. 어, 무난하죠. 다음 파랑. 가자! 열다섯 번. 어, 무난하죠. 보라 가자! 일곱 번. 예, 무난하죠. 자, 다음 노랑 가자! 일곱 번. 예, 파랑 혼자 열다섯 번. <laughs> 아, 참고로 고도 열다섯 번이면은 목재가 육십 개인가요? 예. 화이팅. 사보 공짜니까 사보로 가죠. 사니가 안 뜨는 걸로 가는 게 좋죠. 아, 바질 요즘 안 갈래. 어? 특히 요즘 전설도 잘 안 줘.
파랑이 십오 고도 십오 이기면 만원.
파랑님 십오 고도에서 십, 십오 희귀 먹으면 만원 드린대요. 한번 디아블이냐?
파랑 고도 실패 안 하면 만원.
파랑님 고도 실패하면 만원 더 준대요. 오늘 한 역사를 쓰죠? 도로님. 베르고가 가깝긴 한데 조로 하나 남이 두 개면 나오긴 함. 그냥 베르고 가죠. 베르고 좋아. 베르고 스토리 딜링은 괜찮습니다. 예, 평타 이상은 치고 이 아머 브레이커 효과랑 마나 스킬 터졌을 때 예, 추가 반각 오 초 동안 발동각이 있죠. 마르코 전설? 사보이든 찍었으면 바로 사, 오 초였겠네. 고도 벌써 실패했다고? 투로님 약속이 다르잖아요. 아니 이건 리얼 마르코인데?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힘불패만 나오냐 자꾸 짜증나게. 한평생 힘불패만 나오고 있어 요즘. 계속 힘불패만 나와.
일단 고도 좀 박아봐야지. 인생의 고도. 오? 인생의 고도. 에. 인생의 고도. 오? 인생의 고도. 오? 인생의 고도. 다섯 개. 인생의 고도. 여섯 개.
실패.
인생의 고도. 됐다, 끝. 아, 근데 이거 힘불보형이야. 아니, 힘불패를 왜 이렇게 잘 주냐 요즘. 나 진짜 미치겠네. 가고 싶지 않아도 갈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상황이 자꾸 생기네. 힘불보형이면은 여러분들 버기 잘 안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보형에다가 버기 다 쓸 수 있음. 그럼 여기서 류마만 어떻게든 돌리면 된다. 가자! 이야, 사실 뭐 거의 끝났네. 그냥 바로 마루콜 찍죠. 오, 잠깐만. 후반에 남는 재료로 도초까지? 해볼만 할 것 같은데? 힘불보형 도초? 나 지금 더 이상 고도를 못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짜낼 수 있어. 도초는 맨 마지막에 생각하는 걸로. 파랑 이제 육 고도인데요. <laughs> 나머지 다 칠 고도씩 끝남. 예. 처리 일단 끝났네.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오! 저, 지랄, 야, 저 새끼 손모가지, 손모가지 꺾어버린다. 저 말이 되냐, 저게? 와, 심지어 스턴 나왔어. 와, 에바네. 아니, 어떻게 시작부터 저렇게 나오지? 어이가 없네. 혹시 나도? <laughs> 아, 아니고요. 예. 저로 반개야. 오야지. 힘불은 금방 나오네. 조로 안 하면 나오네. 음, 다른 것보다. 어, 스토리 왜 뜨냐? 자, 흰수염 불멸, 예, 범위 스플 데미지 물댐 딜러입니다. 예, 발동이감 구십 퍼센트랑 반각 오십 각, 그리고 범위 스턴 겸 물댐 딜이죠. 예, 그리고 이제 체젠 스킬까지 달려있어서 뭐 라임딜, 스턴, 어? 반각 다 갖고 있는 아주 각각 캐릭터입니다. 야, 생각해보니까 나 왜 압살롬 안 만듦? 보형 가야 되는데. 좆됐다. 어, 잠깐만, 나 저 목재 열 개가 지금 다 사라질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Nope.
Nope. 아, Nope. 와, Nope. 와, 이씨. 와, 잠깐만, 잠깐만. 아, 뭐 하나당 뭐 다섯 개씩 쳐먹어. 욕 좀 그만하라고요? Nope. 와, 씨. 아씨, 이거밖에 안 나오네.
強い者こそ美しい。精一杯戦って十分。
언제 나오냐? 왜 여기만 비어있지? 희한하네. <laughs> 오십일화의 고도 끝. 자, 일단은 <laughs> 자, 일단 파랑 초초만 어, 렐리 딜러 했다가 보라는 바질초입니다. 어, 바질초. 노랑은 이제 저 카벤디슈의 한코크 영원함. 어, 돈도 없는데 미영이 왜 업글돼? 자, 버기 영원함은 이제 스펙이 반각 삼십 각, 그리고 이감 삼십 퍼센트. 단일 데미지가 확률적으로 잘만 터지면은 보잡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거기다 소환하는 캐릭터 중에 이완 히든이 있어서 그 각까지 합치면 총 합해서 사십 각으로 보시면 되고요. 뭐 이제 공증 공속 오라가 있는데 이거를 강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오천 원씩 주면은 강화되는데 최대 다섯 번까지 됩니다. 이게 딜러 느낌보단 서포터 느낌이 강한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나무 받음. 지금 일단 벌, 그 도초할 수 있는 모든 목재들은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보상 보고 바로 조합할게요. 누가 조전 나오면 조초지라 했냐 씨발. 깨르가라? 아, 어떻게 이렇게 해줘? 아, 일단 조전 씀. 야, 몰라, 나 간다! 아, 바질초는 못 참지. 아, 조초 갈라 했는데 이미 코비 찍었는데요. 그럼 좀 일찍 말하셨어야죠. 너무 늦게 찍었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 지금 미리 가겠습니다. 수고하세요.
Greetings, my lord.
운명의 마술사.
今日には思想が出
나도 전설이 있었죠! 아! 자, 바질초 반각 삼십삼 각에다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 칠 각이 더 추가돼서 총 합해서 사십 각으로 보시면 되고요. 마단 스킬 터졌을 때 마뎀, 저 뭐야 체젠 스킬 터졌을 때 물뎀, 그리고 이제 그 디버프 관련 적마다 예, 추가로 스킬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
일단 스턴 때문에 드래곤은 이제 범위 스턴을 쓸 수 있고, 공속, 공죽, 반각, 이감 이렇게 총 달려 있습니다. 자, 검호는 반각 삼십 각입니다. 마지막 점이다. 아, 뭐 먹은 게 없어. 특별한 하나 쳐먹으려고 내가 바질초 갔나? 그럴 거면 그냥 조로초를 갔지. 야, 근데 여기 삭제 칠 필요 없이 알아서 육화 영 나올 것 같은데? 아, 싱겁.
Demons swing by. I'm blind, not deaf. Is that all? You dare. I grow impatient. You call
바나나 우유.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
Dare.
何もするなキザル。